구청장이에요. <laughs> 자, 본격 토크에 앞서서 우리 가을 운동회 했는데 우리 청장님 아직 체력 튼튼하신 것 같습니다.
와, 다 체력이 오늘 뭐 이렇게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예, 오늘 활 쏘는 거는 정말 와 대단하시던데요. 힘이 느껴지던데요. 제기차기도 <laughs> 저보다 조금 못한 것 같아요. <laughs> 오늘 <laughs> 본격 토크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자랑하는 거 지금.
지금 1년 4개월, 5개월 정도 됐습니까?
예,
예, 선거운동 하실 때 되게 힘드셨죠?
예, 재밌게 했습니다.
예. 그때 뭐 별명이 뚜벅이 김대권?
음.
예, 예, 뭐, 예.
예, 뭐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예. 근데 살짝 뭐 차도 타고 그랬죠, 중간에. 예.
아, 중간에 뭐 타야죠.
예.
<laughs>
<laughs> 기초단체장 해보니까 좀 힘든 점, 뭐 예산이나 이런 것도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이 기초단체장이라는 것이 가장 낮은 데서 주민들과 교감을 해야 되니까 시간이 부족한 점이 많아요.
예. 예.
아침 일찍 나와서 저녁 늦게까지 있어야 되고 또 토요일 일요일도 해서 그런 측면들이 좀 굉장히 만남을 많이 가져야 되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개인의 어떤 자유 시간들은 많이 줄어들었겠네요.
이제 잘 때 숨은 쉬고 자죠.
예, 그 당연히 그래야죠. 예.
그리고 출마 당시에 이제 공약을 여러 가지 내세우셨는데 지금 어디까지 이행이 됐나요?
지금 뭐 굉장히 출발은 괜찮은 것 같아요. 완벽하게 끝을 낸 것이 한 5가지 정도가 있고,
음,
1년 4개월 만에요.
예.
어,
오.
근데 이제 대부분 진행의 속도로 봐서는 상당히 좀 빠른 편이에요.
어,
예.
250가지 정도 될 거예요, 사업들이.
음.
뭐.
근데 그것을 저희들이 차근차근 해서 잘 속도에 맞춰서 그렇게 나갈 겁니다.
예. 예. 대표적인 뭐 자랑할 만한 거 한 개 얘기하신다면.
지금 이것도 전통체험관도 그렇고 저희들 일자리 부분도 그렇고 또 각 필요한 시설들 그리고 미래 교육에 대한 대비하고 준비하고 또 우리 구를 좀 더 유일하고 특별하게 가기 위한 뭐 출발점으로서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또 조례를 만들고 기금을 만들 어떤 그런 터전을 닦는 것들을 지금까지 다 했죠.
예. 예. 예.
앞으로 수축의 시대에 대비하는 길은 우리 도시만이 유일한 어떤 매력이라든지 역사적 가치라든지 이런 것을 가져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야만이 지속 가능합니다. 그리고 살아남을 수가 있고, 유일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어떤 기준과 방향에 있어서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은 지켜줘야 됩니다.
예. 예.
특히 디자인 부분이라든지 문화예술적 부분에서 그 퀄리티라든지 그 부분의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지켜주지 않으면은
음. 음. 예.
결국은 우리가 지향하는 바가 무너지거든요.
예.
특히 이제까지 뭐 동사무소, 문화센터 이런 걸 지어도 일반 기업들이 가져와서 공모를 하면은 그 공모 기준에 맞춰서 짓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적으로 대중적으로 많이 유행되는 그런 건물 내지는 그러한 시간적으로 공유된 가치들이 들어가 있지 않은 것, 이런 것들을 다 바꿔내고 차라리 돈이 들더라도 설계의 미적 감각이라든지 주민들이 참여한 주민 참여의 그런 시대적 가치가 들어간 부분들이 지켜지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예. 예.
그래야 작품이 나옵니다.
예. 우리 청장님 그 철학대로 지금 수성구를 잘 이끌고 계시죠? 저는 뭐 그런 믿음이 있고 또 뭐 더디 가더라 해도 정말 그 퀄리티의 문제 또
차라리 기다렸다가
음,
예.
돈을 더 확보해서 그 기준에 맞게 해야 되지, 자꾸 돈에 맞춰서 하다 보면은 적게 짓고 결국은 품질이 낮아지게 되고 그 기존에 생각했던 가치가 담겨지지 않게 돼서 결국은 그 도시가 바라는 그러한 질적 기준을 달성할 수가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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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청장님의 나름대로 어떤 뭐 구정에 대한 철학과 미래를 내다보고 길게 내다보는 그런 어떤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청장님, 저 공무원 생활 몇 년 하셨죠?
20년 다 넘었지.
30년 안 됐습니까?
30년은 안 되죠.
아, 30년 안 됐고요.
뭐 그렇게 늙어 보이네.
그러면은 예. <laughs> 청장님께서 볼 때는 이 공무원이라면 이래야 되겠다. 무슨 덕목 같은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뭐 개인적으로 공무원의 자세 뭐 이런 것들 한번.
그 상당히 뭐 창의성 이런 게 좀 요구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미리 어떤 상황을 예정을 하고 많이 생각해 놨다가 어떤 상황이 접할 때 거기에 항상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좀 크게 멀리 좀 바라보고 그럴 수 있는 공무원, 그런 것들이
복지부동하지 말고. 예. 예. 예.
음.
좀 필요하죠.
그게 안 되는 공무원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직으로?
아, 또 그게
예.
너무 극과 극을.
<laughs> 그렇게 하면은 이 조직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같이 가기 좀 어렵죠.
예. 예.
음,
누가 한쪽에 자꾸 보면 기분 나쁘지. <laughs>
네, 청장님께서 강조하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게 수성구만의 정체성을 가진 오직 하나뿐인 도시, 이 도시 유일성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그 얘기 오기 전에 어디서 물어봤는 모양이네.
아까도
그런가요?
네.
잠깐 그 얘기 하신 것
네, 거기 조금 더
아, 그래.
같은데, 예.
자세하게 설명을 부탁을 드립니다.
어디서 주워들은 게 많아요, 저희들이.
<laughs>
예.
그리고 우리 도시가 이제는 인구도 줄고 과거처럼 공간적으로도 막 팽창하고 또 재정적으로도 막 계속 성장해 나가고 이런 것이 아니고, 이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스테디하고 이게 상당히 어떤 변화 국면이 그렇게 빠르지 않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그러려고 그런 상황에 저희들이 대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색깔, 우리 도시만의 그 유일한 것을 이런 정체성을 정신적으로 아니면 외면적으로 나타내지 않으면은 굉장히 지속해 가능성이 약화된다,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예.
그러면 구청장님이 생각하시는 이 수성구의 색깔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거는 주민들과 함께 계속 읽어나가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으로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특히 과거를 반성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여러 가지 정부 사업도 우리가 정부의 공모에 의해서 응해서 집단적으로 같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공모 사업에 응해서 어떤 사업을 정하게 되고 그것을 우리가 갖다 놓으면은, 그리고 외면적으로 모든 건물이든지 우리 동사무소든지 도서관이든지 그 대부분 비슷해요. 결국 우리 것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예.
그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고 봐야 되죠.
청장님 너무 이렇게 long talking 아닙니까? 예, <laughs> 예, 좀 줄여가지고 대구 수성구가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어떤 행복한 구로서 이렇게 잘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좀 줄일까요?
그래서 돌발 질문 하나 하죠. 청장님 너무 이렇게 점잖은 얘기 자꾸 하시니까 이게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그 김부겸 의원과 이게 지금 자유한국당의 주호영 의원 사이에서 이렇게 정당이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두 분 중에 누가 좋습니까?
다 뒤쪽에 오시면 제가 살짝
<laughs> 예. 스스로 몇 점 주시겠습니까?
제요.
예.
점수를 매기고 싶지 않습니다.
점수를, 예. 그래도 뭐 수미양가로 하면은 예.
뭐 아직까지는 부족한 점이 많죠.
예.
배워간다는 입장에서.
배우한다 입장에서 우.
배워간다는 <laughs> 입장으로.
우.
<laughs> 뭐 어디 <laughs>
수성구청장으로서 김대권 말고 인간 김대권에서 장점, 단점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좀 어렵게 살아요. 항상 뭐 이렇게 좀 공부하고 생각하고 또 인생이 무엇인가 뭐 이렇게 철학적으로 어렵게 좀 하는 경향이 있고, 그런 것이 오히려 굉장히 자기를 너무 강하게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어떤
그래서 이것이 맞다고 할 경우에는 굉장히 밀어붙이는 스타일이 많아요. 그것이 상당히 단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양면성을 다 가지고 있는데 상당히 상처를 주거나 아니면은 또 잘 맞으면은 굉장히 중요한 결과들을 나타낼 수 있고, 또 안 맞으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항상 잘 조절하는 것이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너무 겸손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스스로 뭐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가시밭길로 막 이렇게 걷는 그런 스타일 아닙니까?
뭐 그런 스타일이 좀 많지요.
예. 사색도 많이 하시고.
사색은 <laughs> 사색이라고 보기보다는 <laughs> 고민을 많이 한다고.
예. 예. <laughs> 고민을 많이 하고, 예. 그러니까 뭐 쉬운 일도 어렵게 풀고, 예.
예.
큰 장점을 가지고 계시네요.
<laughs>
<laughs> 그 인간적인 측면에서도 우리 김대권 청장이 충분히 제가 볼 때는 한 95점에서 98점까지도 줄 수 있는, 예, 아주 휴머니티 지수가 높으신 분이고, 우리 수성구를 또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 또 많이 주시네.
예. 청장님 지금 몇 대 구청장이시죠?
제가 민선은 7대고요.
아, 민선 7대고.
우리 수성구가 생긴 이래로는 17대죠.
예. 17대. 아, 내년이 그 수성구청 개청 40주년이라 그러던데.
예, 그렇습니다.
뭐 준비 중인 게 있습니까?
내년에는 우리를 한번 돌아보고
예. 예.
역사도 또 문화도 우리가 어떤 시점에 와 있는지 우리 주민들과 함께 문화적인 공연이라든지 아니면은 역사적인 어떤 그런 이벤트를 만들어서 미래도 보고 또 과거도 보는 그런 기회를 가지고 다시 40년 이후를 바라보고 우리가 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장을 좀 만들어 보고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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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자가 논에서 말한 부록이네요.
예, 부럽.
40주년이면. 예.
<laughs>
아, 그 내년 그 수성구청 개청 40주년 행사도 충분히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또 수성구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행사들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수성구민과 TV 매일신문 시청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그동안에 힘을 모아주시고 또 여러 의견도 많이 내어주시고 그런 참여를 통해서 저희들이 힘을 얻고 그것을 가지고 차근차근 흔들리지 않고 미래를 준비하고 또 어려운 것도 보듬고 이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민들과 힘을 합친다면은 우리 수성구도 지금 바라는 것 이상으로 저희들이 미래를 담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일신문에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우리 주민들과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지역에서 이런 유튜버 방송들이 상당히 활성화되고 그런 계기를 만들려면은 두 분을 봐서도 구독을 많이 <laughs> 좀 눌러주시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대권 수성구청장님,
수성구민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